이야, 옆에는 이렇게 결혼식도 열리고요. 여기 또 요코하마 케이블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 요코하마 중심부를 이렇게 관통하는 그냥 케이블카도 있고, 와, 하필이면 오늘 휴일에 와가지고 사람이 너무 정신이 없어서, 야, 차이나타운 그리고 창고 또 이런 데는, 공원 이런 데는 한번 저녁에, 평일 저녁에 한번 좀 사람도 없고 선선할 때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저는 온 김에 여기 랜드마크 타워 여기 한번 전망대 가서 한번 요코하마 이제 시를 한번 쭉 내려다 보겠습니다. 여기 가는데 또 이렇게 인공호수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와, 여기도 역시 항구 도시라 그런가 참 분위기 이런 게 너무 좋네요. 옆에는 또 코스모 월드라고 또 놀이동산도 아까 봤듯이 있었는데, 와, 한번 그러면은 지금 보이시는 여기 이 건물, 높게 솟아있는 이 랜드마크 건물 위로 올라가서 한번 전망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참 의외로 여기 코스모월드가 생각보다 상당히 크네요. 보니까. 야, 참. 이렇게 쭉 저쪽으로 돌아서 가야 되는데, 저기 보시면 저기 배도 보이고, 야, 여기는 뭐 웨딩? 약간 결혼식도 열리고 뭐 그런 건물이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렇게, 야, 이쪽으로 바로 갈 순 없고 저쪽으로 돌아서 한번 저 앞에 있는 다리를 건너서 저 랜드마크 타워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야, 가는데 참 왔다네. 야, 참 랜드마크죠. 코스모월드의 시그니처 이 대관람차도 이렇게 계속 끊임없이 돌아가고 있고요. 대관람차가 1000엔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한 9,000 얼마 하는데, 야, 참 그래도 끊임없이 사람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야, 지나가는데 또 배가 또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 야, 참 요코하마 좋다. 참. 야.
한번 그러면 다리를 건너서 한번 반대쪽으로 이동해서 랜드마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이제 반대편을 건너서 여기 스카이가든 랜드마크 타워 이제 위로 전망대로 올라가는 안쪽으로 문을 통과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랜드마크 타워 3층으로 올라오면은 랜드마크 플라자 3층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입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밑으로 내려가서 한번 타고 엘리베이터 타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가 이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중인가 봅니다. 한번 기다렸다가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皆様を地上273メートルの世界69階スカイガーデンへとご案内いたします。前面のスピードメーターをご覧ください。最高分速は750メートル、時速にいたしまして45キロで走行するこちらのエレベーターは地上273メートルの69階まで約40秒で到着いたします。それではスカイガーデンに到着です。 Please take your time and have a pleasant time. Thank you. 扉が開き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 Door opening. Please stand clear.
여기 랜드마크 가장 높은 전망대로 올라가 봤는데요. 와, 밑에 이제 코스모 파크부터 시작해서, 이야, 참, 와, 야, 요코하마 그냥 한눈에 쫙 이렇게 들어오고 있네요. 아따, 와, 참. 하필 오늘 제가 오는 날이 장날이듯 저 창고하고 그리고 공원에 이제 무슨 축제를 하더라고요. 또 요번 주말하고 이제 월요일까지 휴일이라서 그런지 뭔가 행사가 있어서 저기는 한번 다음에 한적할 때 저녁에 한번 와서 한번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한번 쫙. 와, 진짜 위에서 바라보니까 야, 도쿄하마 쫙, 와, 전망이 쫙 눈에 펼쳐져 있고, 저 앞쪽으로 보시면은 야, 저기 저렇게 다리가 또 이어지다가 여기 이제 끊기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가 이제 도쿄하고 치바를 잇는, 도쿄하고 치바를 잇는 이제 해저 터널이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와, 와. 아, 전 그럼 또 옆에서 한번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참. 이야, 정말 대단한 view인데, 이렇게 뒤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전망대를 바라보도록 되어 있어요. 이렇게 쫙 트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저녁에는 또 이런 식으로 또 view가 또 볼 수 있나 봅니다. 또 이렇게 끝, 이제 끝부분으로 와서 또 이런 식으로 한번 또, 이야, 참. 야, 이쪽에서 오니까 저 도쿄 방향 쪽으로 쫙, 이제 쫙 진짜, 와, 그리고 야, 저기 도쿄 스카이트리가 보이는데요. 와, 여기서 쫙 펼쳐져 있는 또 도쿄 스카이트리까지 저렇게 또 보이고, 와, 이 영상에는 이제 도쿄 스카이트리는 보이지 않을 텐데 여기서 실제로 와서 보면은 도쿄 스카이트리가 이렇게 우뚝 솟아있는 게 보입니다.
さっき来たすぐそこにいたんだよ、そこ。
와, すごいね.
そこの橋渡ってこっち来たの。この真下の橋。
아,
うん、あそこ渡ってこっち側来た。で、そこが風がいっぱい来る地下の。
한번 그러면 일단 감상 한번 해보실까요?
あそこ さっきほら、大道芸、火のやつやってた。
와, 야, 지금 이쪽 방향이 이제 도쿄 방향인데 여기 도쿄 스카이트리가 있고, 이쪽 옆으로 보면 여기에 또 신주쿠 랜드마크가 또 이렇게 우뚝 솟아 있어요. 야, 참 すごいね.
あれは普通のあれだな。
야,
貨物船だな。
그리고 여기서는 도쿄타워는 또 어디 숨었는지 잘 보이진 않지만, 와, 여기 위에서 한눈에 이렇게, 아, 도쿄타워 여기 숨어 있네요.
すぐそこ。 あっち側って
이쪽에 숨어 있는데, 야, 이 꼭대기 부분만 보이고, 와, 참
すぐそこじ ゃん。あれはもう豪華客船、客船だよ。俺はあっちの話か。
すごいね.
これ大違う場所にもあるんだよ。
야, 참,
こっちにもあるんだよ、こっちにも。
와, 이렇게 정리해보면 여기 이렇게 랜드마크, 요코하마를 상징하는 랜드마크가 보이고, 저쪽으로는 이제 저기 도쿄와 치바를 잇는 해저터널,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는 이제 도쿄 방향, 약간 도쿄 스카이트리도 보이고 도쿄타워도 보이고 신주쿠 랜드마크도 보이고, 와, 참 이런 식으로 이제 69층 전망대 올라오면 이런 식으로 탁 트여서 이렇게 길게 일자로 전망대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うん、ベイブリッジの向こうへ入っちゃうともうダメなんですね。喫水っていうかもう、ベイブリッジの高さが50メートルしかないんですよ。それが高いから。入ってこれないですね。そうですね。悩また時のさんが楽に入ってたんですよ。はい。規制とかで、コロナになったんですよ。だからコロナの時はそのずっと話してました。こっち、このうち入っちゃいけないって言ってました。ぐるぐるぐるぐる、あそこでしゃがみ合うの。
한번 다음에 이제 좀 평일에 요코하마 올 때는 한번 저녁에 와서 한번 제가 야경도 한번 찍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보면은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각각 여기서 몇 킬로 정도 떨어져 있고, 야, 그 위치에 뭐가 있는지 이런 식으로 자세히 설명도 나와 있습니다. 야, 뭐 할로윈이, 일본도 근데 할로윈을 또 엄청 챙기는지 여기 또 곳곳마다 할로윈 관련된 게 또 있고요.
야, 이쪽은 또 뭐 이렇게 약간 또 스크린을 활용하고 또 야, 이런 식으로 또 바닥으로 스크린을 빔을 쏘아서 또 이런 식으로 야, 또 이런 식으로 또 설명도 해주면서 야, 또, 야, 이게 참, 야, 제가 가는 곳곳마다 따라 붙어서 이렇게 하나하나 또 설명도 해주면서 또 건물이 이렇게 올라오고, 와, 보이네. 이런 식으로 자세히 제가 걷는 이게 동그라미가 딱 제 위치로 또 쫓아오면서 건물 이렇게 또 그림이 생기면서 이 위치마다 각각 위치마다 이렇게 설명을 하나씩 해주고 있네요. 야, 자세히 이렇게 설명도 해주고, 크, 참 기술 좋다, 기술 좋아. 아, 그거이네. 그리고 또 여기는 화면으로 이제 또 뭐가 있는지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과거에 요코하마가 어떻게 개항을 했고 어떤 문물을 받아들이고 약간 어느 나라가 이제 또 사절단하고 이렇게 왔는지 이런 거에 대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야, 참 신기하네 이거. 저기 참 신기하게 이런 식으로 각각 한 명이 붙어서 이렇게 원이 한 명이 붙어서 가는 곳곳마다 이런 식으로 자세히 설명을 해주고 그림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 이렇게 보면 이게 뭐가 왔는지 그 당시에 어느 나라에서 또 어떤 게 또 받아들이고 이런 거에 대한 자세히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Ferry arrives at Yokohama.
야, 이쪽은 또 남쪽이네요. 아까 처음 봤던 곳은 북쪽이었는데 이제 남쪽에서 또 이렇게 일직선으로 구경할 수 있는 전망대가 있더라고요. 야,
どれ？
あれ、なんかスタジアムっぽいの見えない。
ハマスタ？
あれハマスタか。
いや、わかんないけど。適当言った。
近いところ、こんな大都会の中にあるの。
いつもハマスタ通ってるよ、帰り。方向音痴だからわかんないけど。
失礼な話って、スタジアムってもうちょっと山の中とか隔離されてる場所にあるイメージ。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요코하마 스타디움 한가운데 이렇게 야구장도 이렇게 보이네요. 와, 또 이쪽에서 보는 또 view는 또 색다른 느낌인데 한번
いつも言ってるけどな、あれか。
와, 또 이쪽, 또 남쪽에서는 또 케이블이 지나가는 거가 또 보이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 인공 호수를 지나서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는 케이블도 있는데요. 야, 이렇게 남쪽에서도 이런 식으로 구경할 수가 있네요. 남쪽에서도 이런 식으로 구경하실 수가 있어요. 이건 역시 저녁에 아마 보이는 view고, 그리고 역시 요코하마 스타디움 이런 식으로 안내가 되어 있죠. 여기 뭐가 보이는지 이렇게 주요 명소가 이런 식으로 적혀져 있고요. 역시 북쪽에서도 마찬가지로, 북쪽에서 마찬가지로 남쪽에서도 이렇게 주요 랜드마크 명소가 이제 뭐가 몇 킬로 떨어져 있고 위치가 어딘지 이런 식으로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야, 역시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일직선으로 구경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북쪽이 남쪽보다는 좀 더 주요 명소나 이런 게 볼 게 많아 보이긴 하는데, 야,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또 간이 호수, 약간 인공 호수를 이런 식으로 또 건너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다리를 쫙 연결해 놨는데요. 케이블로도 물론 갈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야, 이렇게 다리 중간을 이렇게 딱 건너갈 수 있도록, 이야, 정말 멋있네요 진짜. 맞다, 스고이. 여기서는 더 잘 보이는데요. 여기 이렇게 이제 치바하고 도쿄하고 해저 터널로 연결되는 다리도 보이는데, 여기까지는 다리가 있는데 여기부터는 안 보여요. 이게 얘가 해저 터널로 연결돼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이제 남쪽 전망대를 지나면 이런 식으로 또 카페도, 이렇게 카페도 있고요. 야, 뭔가 이런 식으로. 야, 이쪽은 또 뭐야? 사우스 웨스트. 이쪽도 또 전망대가 있는데요. 와, 야, 이게 끝이 아니었네요. 보니까 사우스 웨스트라고, 와, 남서쪽에서 또 바라볼 수 있는 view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와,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게 이렇게 제공이 돼 있고요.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이제, 야, 이쪽은 햇빛이 또 이쪽이, 야, 이쪽이 또 제대로 남향인지, 야, 이쪽 방향은 지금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제대로 눈에 들어오진 않는데요. 야, 이쪽은 이제 높은 건물보다는 약간 일본 전형적인 일본 집들이 이제 빼곡하게 쌓여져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약간 이제 사원이나 뭐 절 같은 것도 보이고 있고, 약간 야, 이쪽은 이제 도쿄와 이제 반대 방향이라 그런지 확실히 고층 건물은 이제 북쪽에 비하면은 확실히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긴 한데 한번 살짝 구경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남서쪽, 약간 사우스 웨스트 쪽에서, 근데 사우스 웨스트 쪽은 그래도 의자도 이렇게 있고 또 뒤쪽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카페가 있다 보니까, 옆에 카페가 붙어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전망은 그렇게 막 좋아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약간 이렇게 쉴 공간은 잘 되어 있네요.
야, 여기 또 이렇게 서점, 또 책도 이렇게 꺼내서 책도 이렇게 읽을 수 있도록 제공돼 있고, 야, 그리고 이제 마지막 노스웨스트, 야, 이게 360도로 네 방향에서 제공이 되네요, 경치가. 이제 마지막 사우스웨스트인데, 야, 여기서 이제 도쿄 스카이트리가 가장 잘 보이나 보네요. 이제 도쿄 타워도 여기서 잘 보이겠고, 후지산도 이렇게 있고요. 역시 여기 이제 야, 여기서 도쿄 스카이트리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우측하게 솟아 있어서 잘 보이긴 하네요. 최대한 한번 확대해 볼까? 이쪽 라인에 이렇게 있는데,
本当に。
이제 마지막으로 northwest 북서쪽까지 360도 이제 네 방향으로 한번 돌아봤고요. 이제 나오는 또 중간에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엘리베이터 올라오는 곳, 엘리베이터 올라오자마자 그리고 나가는 곳 방향 바로 이쪽에 기념품이 이렇게 또 자리 잡고 있네요. 역시 이렇게 또 기념 주어 같은 게 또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야, 이제 아까 왔던 이제 northeast, northeast, 아까 north가 아니고 northeast였네요. 이제 북서쪽, 이제 처음 올라왔던 북서쪽에 도착했고, 이제 한번 전반적으로 요코하마 랜드마크 타워를 다 돌아봤는데요. 그러면은 또 오늘 랜드마크도 시청해 주셔서 오늘 여기 요코하마 랜드마크 타워 전망대 한번 이렇게 와봤는데요. 다음에는 한번 이제 저녁에 그리고 사람 없는 평일에 한번 와서 또 저녁 야경하고 주변 명소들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ランドマークプラザへの連絡口に到着いたします。
扉が閉まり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
ご来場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お出口は5階、レストランゾーン、
毎日だ毎日。
うん。
並びにショッピングモール連絡口でございます。なお、桜木町駅方面、
2階入り口行かないんだね。
ね。
みなとみらい線をご利用のお客様は、ショッピングモール内のエスカレーター、
あ、
見に来た。
もしくはエレベーターにお乗り換えください。
見に来た。
それでは、お出口に到着です。
We will soon arrive. Fifth floor. We hope you will enjoy rest of your time here at Landmark Plaza Shopping Center. Thank you.
扉が開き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
Door opening. Please stand clear.